시작됐나요? 아, 시작됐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둘, 셋.
Lights on! 안녕하세요, 온앤오프입니다.
네, 앳스타일 구독자 여러분, 네, 저희가 앳스타일 또 10월호 네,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마쳤는데요.
네.
네, 이제 또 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
그쵸.
네, 또 우리 많은 분들께서 또 질문을 또 보내주셨다고 하네요.
네. 오, 진짜요?
그러면 우리가 질문을 한번 읽어볼까요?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go.
뭐야? 오늘 얼굴 난리 났는데 무슨 스케줄 한 거예요? 오늘은 저희가 이제 또 화보 촬영을 했습니다.
그렇죠.
네, 저희 보시면은 약간 좀 가을의 느낌도 나고, 굉장히 좀 약간 밝은 느낌보다는 조금 시크한 느낌의 촬영을 했으니까요.
그렇죠.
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예.
화보라니 안 봐도 찢었다. 촬영 어땠어? 아, 오랜만에 또 이렇게 화보 촬영을 하다 보니까 살짝 긴장을 했지만 그래도 뭔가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좋네요.
올 여름 오노비들 때문에 행복했어요. 활동 끝났는데 어때요?
활동이 끝났지만 사실 끝난 게 아닌 것 같아요.
그쵸?
맞아요.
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또 하고 있잖아요.
그렇죠. 여러 가지 또
그렇죠.
네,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
하고 있습니다. 나 이창윤 사복 사랑하잖아. 애정하고 있는 아이템 있으면 알려줘. 또 요즘에 이제 핀턱이 들어간 one tuck 팬츠를 좀 많이 입고 있어요. 이렇게 살짝 주름이 잡혀 있는 그런 팬츠인데 네, 그걸 좀 자주 입고 있습니다.
유토야, 오늘의 TMI 알려주라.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배고파가지고 저희가 보통 아침 일어나서 스케줄 이제 헤매를 하면서 아침 먹잖아요. 시켜 먹잖아요. 그래서 그게 좀 귀찮아서 이제 편의점에 가서 김밥이랑 이제 차를 사서 먹었습니다.
너무 배고팠나 보다.
차에서 먹었어요. 네.
유.
인간 레몬 박민균. 지금 퓨즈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곡 있어요? Complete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
5, 6, 7, 8.
달려가고 싶어 이 순간 모든 감각이 널 찾아.
네. 네, 어떤 컨셉도 찰떡인 거 알죠? 앞으로 해보고 싶은 스타일 있어요? 사실 저희가
앳스타일. 앳스타일.
에? 에? 뭐라고요?
아, 좋은데 왜 그래요? 좋은데 왜 그래요?
적극적으로 좋다 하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그래서 얘기해
예. 아, 예, 약간 저희가 몽환적인 느낌을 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느낌을 한번 스타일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이션이 향수 취향이 궁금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스크 향도 좋아하고요.
네.
있어요. 허니땡 그 향을 좋아합니다.
허니땡이요?
땡, 허니땡.
허니땡.
귀여운데 계속 귀여운 KIMHYOJIN. 왜 이렇게 귀여워요?
자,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.
근데 이거 잘 모르겠어가지고 귀여운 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.
나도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
아이고 아이고.
하나, 둘, 셋.
나 귀여워? 나 귀여워? 오! 옆에서 뿜었다는 건 성공한 거예요.
퓨즈랑 함께한 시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예요? 저는 컴백을 할 때마다 되게 뭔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순간순간. 그 처음 보여드리고 처음 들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또 퓨즈들이 어떻게 이제 들었을지 어떻게 무대를 봤을지도 되게 궁금해서 그때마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좋네요. 마지막으로 퓨즈들에게 사랑스럽게 인사 부탁드려요. 이 사랑스럽게 어떻게 인사를 할까?
사랑스럽게는 이제 또 우리가 하트를 하나를 만들어야 돼.
이렇게.
하트 웨이브 한번 해볼까요?
시작.
아, 화보 촬영장에서 이렇게 라이브 아닌 라이브라니 정말 색다른 시간이었습니다.
네. 아유. 아, 맞아요.
또 우리 퓨즈분들 그리고 또 이 구독자분들 보고 계신가요?
네.
보고 계신가요?
네, 저희 온앤오프가 나오는 앳스타일 10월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Yes!
또 저희 온앤오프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!
그럼 지금까지 온앤오프였습니다.
Lights Up 안녕, 많이 기대해 주세요.
하!
아!